감사일기 쓸 때 제가 1순위로 쓰라는 게 나에 대해서 고마운 점 이렇게 쓰라고 말씀드리거든요. 그러면 자기에 대해서 생각하는 게 조금씩 조금씩 달라질 수밖에 없어요. 매일 훈련하는 거죠. 나에게 어떤 좋은 얘기를 들어주고 나에게 좋은 점 얘기해주고, 너 맨날 그랬을 거 아니야. 나한테 좋지 않은 얘기만 들려주다가 매일매일 하루에 한 번 이상은 좋은 얘기를 들려주는 걸 습관적으로 하다 보면 나를 바라보는 시선도 달라지고, 감사도 사실은 일단 세상의 긍정적인 면을 보는 훈련이기 때문에 나에 대한 시선도 달라질 수밖에 없어요. 진심으로 감사하는 마음을 가질 때는 과거나 미래에 가 있지가 않거든요. 일단 여기 이 순간에 집중을 하는 상태예요. 명상 상태랑 똑같아요. 그러니까 정말로 그냥 집중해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하는 마음이 아닌 경우에는 그런 이게 지금 여기에 집중하는 마음이 안 되겠지만, 이제 처음에는 사실 저도 억지로 쓰는 느낌이 들고 이렇게 하는 게 맞나 싶을 때도 있었는데, 이렇게 하다 보면은 이게 감사할 거를 하루하루 찾고 그러다 보면은 정말로 억지가 아니라 찾는 연습을 하다 보면은 이렇게 감사할 게 많았네? 이런 것도 있었네? 그래서 하게 보면 달라지더라고요. 저는 일단 정말 이렇게 모든 삶 전체가 180도 달라질 때 사실은 그때는 감정일기도 몰랐고 명상도 뭐 그렇게 잘 못했고, 이 감사일기만 써도 이렇게 이제 완전히 이렇게 달라진 거예요. 인간관계 자체가 보는 시선이. 왜냐면 이 남편을 볼 때도 부정적인 부분만 계속 보다가 긍정적인 부분을 자꾸 찾기 시작한 거야. 감사일기를 쓰면서. 세 가지가 만약에 단점이면 아까 우리 뭐 장점 단점 써봤지만 그 세 가지만 하루 종일 생각하는 거야. 저 사람 저거 마음에 안 들어. 근데 우리가 감사일기로 훈련을 자꾸 반대편을 보는 훈련을 하다 보면 남편을 딱 바라볼 때 고마운 점만 먼저 딱 보여. 이게 먼저 보여. 고마운 점. 이렇게 열심히 돈도 <laughs> 벌어다주고 애들이랑 잘 놀아주고 이게 들어오지. 이제 이게 먼저 들어오지. 예전에는 아유 저놈의 욱하는 성격 그러면서 <laughs> 그거부터 불만이고 왜 이렇게 완벽주의 이런 거 보이는 거야. 이런 거 보이는데 이게 바뀌는 거죠. 바라보는 관점. 이쪽만 보게 계속 있으면 안 보여요. 이게 전체를 봐야 되는데 그런 눈이 생기는 거고, 관점도 그래요. 어디를 우리가 똑같은 풍경을 봐도 이쪽을 어떻게 보는 관점에 따라서 완전히 달라집니다. 이유, 그 부분이에요. 그러니까 우리가 긍정적이어야 해, 긍정적이면 봐야 해 하는데 그걸 어떻게 봐야 되는데 이걸 모르잖아요. 이게 너무 쉽게 그러한 훈련을 하는 거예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를 하다 보면 그 시련 뒤에 숨겨져 있는 뭐가 보이는 거예요.
그게 보이는 거예요. 너무 신기하게. 그래서 그 시련이 닥쳐도 그것을 이용해서 그 기회, 그걸 오히려 대피해 볼 수 있는 것은 그 뒤에 숨겨진 기회나 어떠한 것들이 보여요. 그러면 이게 딱 오면은 그 다음에는 그냥 주저앉아 버리는 게 아니라 한 발짝 떨어져서 생각할 이제 여유가 생기는 거야. 그래서 그거를 통해서 어떻게 더 주저앉는 게 아니라 예전엔 주저앉았다면 오히려 더 그 기회나 어떤 깨달음에 포착해서 더 올라가는 거죠. 나중에 이런 게 다 보이는 거야. 진짜 경험을, 그러니까 감사하세요, 뭐 감사를 일기를 써보면 달라집니다 이렇게 말들을 하지만 실제로 써보지 않으면은 느낄 수가 없는 거예요. 정말 이게 이렇게 봤을 때는 에이 정말 그럴까? <laughs> 안 와닿아. 이렇게 경험을 하면은 정말 바뀌니까. 정말 이거를 경험해 보신 분들은 감사의 힘을 예찬할 수밖에 없고 되게 고리타분하고 막 그런 얘기 같고 종교적인 얘기 같고 하는데 다 입을 모아서 정말 감사일기 쓰자 하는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.